무더운 여름 마트에서 일하던 청년 윤재가 쓰러졌다. 출근한 지 단 2주 만이었다. 그는 냉방도 없는 환경에서 무리하게 카트를 옮기다 열사병 증세로 쓰러졌지만 마트 측은 여름엔 흔한 일이라며 책임을 회피했다. 심지어 CCTV 열람조차 미국 본사의 허락 없이는 어렵다고 했다. 윤재는 의식을 잃은 채 병원에 누워 있었고 노무진은 그의 영혼을 마주하게 된다. 그러나 이번에는 청바지맨조차도 개입하지 못한다. 노무진이 직접 윤재를 설득하고 그를 현실로 이끌어내야 하는 상황이 된 것이다. 그때 윤재의 동료는 하루 4만 보를 걷는 업무 강도를 보여주는 문자를 보낸다. 이를 단서로 노무진과 희주, 견우는 마트 현장을 조사하고 직접 청소 업무를 체험하면서 실태를 확인한다. 견장TV 채널을 통해 열악한 근무 환경을 고발했지만 대중의 반응은 냉담했다. 오히려 피해자인 척한다는 악플까지 이어졌고 윤재가 포기하려던 상황 속에서 노무진은 그를 붙잡기 위해 끝까지 설득을 이어간다. 그러던 중 윤재의 전 직장 사장이 그가 성실한 직원이었다는 인터뷰를 자청했고 다른 동료들의 댓글까지 더해지며 여론은 서서히 뒤집혔다. 마침 견우가 미국 본사 CEO에게 직접 보낸 DM이 효과를 보며 본사 차원의 진상조사도 시작된다. 조카 유찬은 가장 아끼는 장난감을 병실에 가져다 놓고 윤재가 깨어나길 간절히 기도했다. 그 소원처럼 윤재는 끝내 의식을 되찾는다. 한 달 후 윤재는 퇴원해 팀 노무진과 함께 공원에서 회식을 한다. 이 자리를 통해 견우와 희주가 공식적으로 연인이 된 사실도 밝혀진다. 희주는 견우가 현장에서 진정성을 보일 때, 카트 체험할 때, 의사 가운 벗어던지고 도망칠 때, 민욱이 어머니 앞에서 진심으로 대할 때, 영어 발음을 유창하게 잘할 때 조금씩 마음이 움직였다고 고백한다. 윤재는 이제 노무사 자격증을 준비할 계획이다. 자신처럼 힘들게 일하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다. 7화는 노동 현장의 현실과 그 속에서도 누군가를 살려내기 위한 사람들의 연대와 용기를 그려냈다. 윤재가 살아 돌아왔다는 사실은 곧 살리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계속된다는 뜻이기도 하다.